결혼은 나의 직업. 월, 화, 수, 목, 금, 토. 나 최상은은 언제나 남편을 고객으로 맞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번 명절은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아니, 제가 25년 동안 낸 축의금만 해도 저 같은 독신들은 그걸 다 어떻게 계산합니까?
아, 이거 회장님이 부부동반 골프 모임에서 사업 얘기 끝내는 분이시라.
손주 며느리 보고 죽는 게 소원이라고. 저 진짜 할머니한테 효도하고 싶어요.
우리도 자와자 비키 결혼해 주세요.
사연이 뭐든 와이프를 필요로 하는 싱글이 세상에 넘쳐났고 그들에겐 전문가가 필요했다. 오늘은 월수 금요일 고정 고객의 집에 가는 날이다. 그의 이름은 정지호. 그는 끔찍하게도 말이 없다. 5년 동안 그가 한 말을 다 합쳐도 50마디나 되려나? 그는 갑자기 나타났다.